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팝과 헐리우드가 어떻게 전 세계 문화를 연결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시작합니다. 방탄소년단의 노래가 빌보드 1위를 차지하고 헐리우드 영화가 한국에서 1,000만 관객을 돌파하는 일은 이제 놀랍지 않죠. 이 두 문화가 만나는 지점은 바로 글로벌 팬덤입니다. K-팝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음악뿐 아니라 춤, 패션, 심지어 한국어까지 알리고 있어요. BTS의 팬덤 아미는 스트리밍, 굿즈 구매, 기부 활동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진정한 글로벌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헐리우드는 블록버스터 영화를 통해 스토리텔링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영화 기생충의 오스카 수상은 헐리우드와 한국 문화의 연결을 더 깊게 만들었죠. 글로벌 팬덤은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문화 교류를 촉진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K-팝과 헐리우드가 협력해 새로운 콘텐츠를 만든다면 전 세계 팬들에게 혁신적인 경험을 선사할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BTS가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의 주제가를 부르거나 헐리우드 영화에 K-팝 뮤직비디오 스타일의 연출이 추가된다면 어떨까요? 이 두 산업이 앞으로 어떤 협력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축구와 미식축구의 경제학을 비교하며 글로벌 스포츠에 숨겨진 비밀을 이야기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은 K-팝과 헐리우드가 만나면 어떤 콘텐츠가 탄생할 것 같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글렌드였습니다.